어, 안녕하십니까. 음. 어, 오늘은 <clears throat> 성공수다 열아홉 번째, 어, 소비하지 말고 창조해라, 어, 이런 주제로 어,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아, 이 소비, 소비 뭐예요? 소비. 소비는 뭐고 창조는 또 뭐예요?
소비? 음, 쓰는 거, 낭비? 소비.
어, 소비는 뭐예요?
음,
써서 없애는 거예요.
음,
어, 요거를 이제 소비라 그런다 이거예요. 창조는 뭐예요?
새로운 걸 만들어.
음, 새로운 걸 만드는데 <clears throat> 뭘 가지고 만들어야죠?
음,
새로운 걸 만들면은 그 이전의 건 어떻게 돼요?
음. 없어지거나, 음,
없어지겠지. 근데 창조도 쓰는 거예요.
음,
이건 써서 뭐예요? 없애는 게 아니고 만드는 거예요.
음,
어, 이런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소비는 그냥 단순하게 써서 없애는 거야. 반면에 창조는 써서 만드는 거를 창조라 그런다 이거야. 이게 굉장히 중요한 차이인데, 우리가 이제 보통 살다 보면 요걸 많이 해요. 음, 써서 없애는 개념으로 뭘 자꾸 이제 쓴다고. 근데 요게 중요해. 써서 뭘 만드는 게 중요해. 어, 어, 요렇게 요걸 많이 하면 어떻게 돼요? 없어지죠. 음, 없어지면 어떻게 돼? 자꾸, 어, 기운이 빠져. <laughs> 소비를 많이 하면 할수록 기운이 빠진다고. 기분이 좋아지는 게 아니고 기분이 자꾸 나빠져. 결국은 이 창조라고 하는 거는 뭘 만들잖아요. 어, 자, 써서 없애는 게 쉬워요? 써서 만드는 게 쉬워? 써서 없애는 거는 우리가 뭐 고민할 것도 없어. 그냥. 어, 고민하지 않고 그냥 쓰면 써서 없어지는 거예요. 창조라고 하는 거는 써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 과정 자체는 괴로워. 괴롭다고. 머리도 많이 써야 되고. 근데 결국 이게 만들기 때문에 결국 뭐냐, 나중에 결과는, 어, 에너지가 올라간다고. 음, 기분도 좋아지고 요런 과정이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이 가급적이면 요런 거보다는 요런 방향으로 무엇을 쓰려고 노력을 해라, 그런 얘기예요. 자, 이걸 이제 <clears throat> 어, 제가 뭐 늘 많이 쓰는 사고 틀에다가 요걸 대입을 시켜가지고 한번 볼게요. 우리가 무엇을 이제 그 써서 소비를 한다고 할 적에는 소비, 어, 대체적으로 뭐야? <clears throat> 소비를 할 때는 이유가 있어.
음, 필요?
뭐 필요? 어, 필요. 필요를 어떻게 충족시키기 위한 뭐예요? 수단이 소비가 되는 거야. 그죠? 필요. 이 필요에는 뭐야? 뭐 기분을 좋아지게 하려고 한다거나 내지는 뭐 여러 가지 뭐 있, 있겠죠. 어. 쭉 있는데 여하튼 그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한 수단으로 소비를 한다 이거야. 이게 목적이 돼요. 그렇죠? 필요를 충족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소비를 한다 이거야. 그래서 어, 여기에서도 또 수단과 목적이 분리가 된다 이거야. 수단과 목적이 분리가 되면 일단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돼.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 소비 같은 경우에는 수단과 목적이 분리가 되기 때문에 좀 음, 좋지 않게 보는 거예요. 반면 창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 창조는 왜 해요? <laughs> 창조는 돈 벌려고 하나? 예를 들어서 이제 유튜브 영상을 찍어서 올린다 이거야. 유튜브 영상 찍는 건 창조 과정이죠. 그걸 돈 벌려고 하면 이거 창조가 뭐가 돼? 수단이 된다고. 돈이 목적이 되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역시 마찬가지로 이, 이것과 똑같이 창조 과정 자체가 뭐가 되는 거야? 소비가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이 창조라고 하는 거를 어떤 수단으로 하게 되면 그 자체가 뭐가 되냐? 소비가 돼버려. 그래서 좋지 않다 이거야. 그래서 창조 그 자체가 뭐가 돼? 목적이 돼야 돼 이게. 예. 창조 그 자체가 목적이 돼야 된다고. 어. 창조는 곧 목적이다 이거야. 음, 이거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어, 요게 되지 않으면 창조 과정이 소비가 되기 때문에 뭐가 생기냐? 창조를 하면 할수록 원래는 뭐야? 에너지가 올라가야 되는데 이 소비 과정으로 이거 수단으로 하게 되면 에너지가 자꾸 빠지게 돼 있어. 그래서 나중에 뭐가 오냐? 번아웃이 오는 거야. 번아웃. 어, 에너지를 자꾸 깎아먹는 과정으로 창조를 하기 때문에 결국 번아웃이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뭐든지 그래요. 문학 작품을 만드는 과정도 그렇고 무슨 뭐요? 어, 예술, 예술 활동도 그렇고 이 어, 유튜브 크리에이터 활동도 그렇고 사업도 그렇고 다 그래요. 어떤 것이든지 그 창조 과정이 에, 수단으로 쓰여서 돈 벌기 위한 수단이나 이런 식으로 쓰여가지고 이게 소비가 되어버리게 되면 뭐요? 어, 번아웃으로 연결이 된다고. 최종적인 어, 귀결점은 번아웃이에요. 음, 막 떨어진다 이거야. 이게 좋지 않아요.
음, 창조를 목적으로 이렇게 이제, 어, 해야 된다. 아, 이런 얘기고. 아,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있어요. 이 동시성이라고 하는 게 있어. 동시성. 아, 동시성이 뭐냐? 자, 내가 이거를 밀면 어떻게 돼요?
음, 그치.
음, 얘도 나를 밀어. 이게 뭐냐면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라고 하는 거야. 물리 법칙인데, 어, 이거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내가 뭘 하게 되면 그 대상이 똑같이 나에게, 예, 그 작용을 한다는 거야. 관점의 차이일 뿐이에요. 이 작용이라고 하는 건 내가 대상을, 어, 봤을 때의 관점이 작용인 거고, 반작용이라고 하는 거는 대상이 나를 봤을 때 작용이 반작용이야. 그러니까 결국은 이거는 관점의 문제예요. 시점. 시점에 따라 가지고, 어, 작용이 반작용이 될 수도 있고 반작용이 작용이 될 수도 있고 그래요. 어, 그래서 작용과 반작용은 사실 같은 거다 이렇게 봐도 돼요. 그래서 이 작용을 하는 순간 반작용이 벌어지기 때문에 이걸 뭐라 그냥 동시성이라 그래요. 동시성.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야. 동시성. 이 뭔 얘기냐? 내가 어떤 A라는 그 대상의 대상을 수단으로 대하면 어떻게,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A도 나를 수단으로 대. 내가 이걸 A를 작용을 했기 때문에 A 역시 나한테 작용을 한다 이거야. 반작용을. 내가 A를 수단으로 임하면 A 역시 나를 수단으로 삼는다고. 음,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내가 어떤 걸 하든지 간에 그걸 수단으로 하면 내가 뭐가 돼? 내가 수단이 되는 거야. 내가 이 A라는 거를 수단으로 삼고 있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실은 뭐야? 내가 수단이 되고 있는 거야. 이건 뭐 당연한 얘기예요. 내가 예를 들어 돈벌이를 위해서 A라는 걸 한다 그러면 A가 수단이 되죠. 어. 그러면 이거 누가 해? 내가 하기 때문에 내가 뭐야? 결국은 돈벌이를 위해 가지고 뭘 하는 수단이 되는 거야. 어. A만 수단이 되는 게 아니고 나도 수단이 된다 이거야. 그 일을 하는 동안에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에너지가 빠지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동시성의 원리 때문에 어, 절대 어떤 사물이나 일을 수단으로 대하는 거, 요거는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어, 그래서 칸트가, 칸트가 이제 요런 포인트를 어, 살짝 지적을 해줬어요. 사람을 뭘로 대해라? 어, 목적으로 대해라. 이런.
이런 포인트를 칸트가 지적을 해줬는데 사실은 뭐야? 사람뿐만이 아니고 일체, 일체의 사물과 또는 뭐요? 일, 이런 것을 모두 목적으로 대해야 돼. 뭐든지 수단으로 대하면 내가 힘들어져. 어, 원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어, 그래서 이 수단과 목적이라고 하는 요 개념을 예, 잘 음, 머릿속에 가지고 내가 이 일을 수단으로 하고 있, 있진 않는가, 내가 저 사람을 수단으로 대하고 있진 않은가, 요걸 늘 체크를 하는 게 좋아요. 왜? 그건 그 사람을 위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나를 위하는 일이기도 해. 예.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내가 무엇을 소비하잖아요. 자, 지금 동시성 얘기를 했으니까 이게 이제 쉽게 이해가 될 텐데, 내가 무엇을 A를 예를 들어 소비한다고 했을 때 A를 나 역시 뭐가 되고 있는 거야? 나 역시 소비되고 있는 거라고. 자, 나 역시 소비가 되고 있는 건데 내가 무엇에 의해 가지고 소비가 되느냐 이거야. 내가 소비되고 있으면 나를 소비하는 뭐가 있을 거 아니야. 음, 그게 뭐냐 하면 이거예요. 어, 생각, 감정, 기분이라고 하는 거야. 내 속에서 일어나는 생각과 감정과 기분이라고 하는 게 그게 나를 소비한다고. 음, 이해가 잘 안 갈 수도 있어요. 요런 것들에 의해 가지고 내가 소비가 돼요, 실제로. 그래서 이게 어, 많이 일어나고 또 많이 나를 포획할수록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어, 내가 이제 기운이 빠지는 거야. 음. 그래서 이게 오래되면 뭐가 돼요? 우울증으로 가는 거야. 어, 더 심하면 뭐로 가요? 뭐 이거 번아웃도 마찬가지예요. 어, 번아웃도 일종의 이제 우울증으로 볼 수가 있고 공황장애로 간다고. 이런 식으로 막 발전을 해. 굉장히 위험해. 내가 무엇을 자꾸 소비하는 관점으로 인생을 살게 되면 내가 소비되기 때문에, 내가 이러한 것들에 의해 가지고 소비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게 막, 어, 나락으로 떨어져 간다 이거야. 그래서 절대 좀 조심해라. 그러니까 이런 거를 다 이제 그, 어, 결국 하지 말고 뭘 하라는 거예요? 어, 창조. 창조적인 삶을 살아라 이거야. 어. 대신 창조적인 삶이 뭐가 돼야 돼?
어, 이거 목적이 돼야 돼. 창조적인 삶을 돈벌이를 목적으로 이렇게 살면은 그 수단이 되기 때문에 이건 뭐야, 다시 어, 소비가 돼. 그래서 이건 좀 조심을 해야 된다고. 자, 오늘은 어, 소비하지 말고 창조하라. 어, 이런 개념을 가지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 지금 뭐 직장 생활을 하거나 사업하거나 또는 뭐, 뭐, 뭘 하거나 간에 내가 이제 그거를 한번 되짚어 봐야 돼요. 내가 수단으로 그 일을 하고 있다면은 어, 당연히 현재 본인이 힘들 수밖에 없어. 어, 내가 뭘 수단으로 하고 있는데 내가 즐겁고 기쁘다면 뭐요, 그거? 어, 사이코패스야. 좀 문제가 있는 거야. 어, 수단으로 내가 뭘 하고 있는데 내가 기쁘고 행복하면 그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자, 오늘은 어, 여기까지 음, 하겠습니다. 음, 됐어.
네.